선생님, 우리 아이는 유독 좀 까다로워요. 작은 소리에도 깜짝 놀라고 낯선 곳에 가면 제 옆에서 한 발짝도 안 떨어지려고 합니다. 옷이 조금만 까슬거려도 바꿔달라고 하고 양말 이음새가 조금만 불편해도 절대 안 신으려고 해서 아침마다 전쟁이에요. 이런 아이 키우면서 우리 아이만 왜 유독 유별날까 하고 속상하고 지치셨던 적 분명 다들 있으시죠. 그런데 만약 힘들게만 보였던 예민함이 사실은 세상을 더 깊이 보고 느끼는 능력으로 아이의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오늘 영상에서는 남들보다 조금 더 섬세한 우리 아이들의 진짜 속마음을 알아보고 아이와 부모님 모두가 편안해지는 아주 특별하고 효과적인 솔루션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아, 그래서 우리 아이가 그랬구나 하고 아이를 바라보는 시선이 완전 달라지실 거예요. 먼저 우리 아이가 왜 그런 행동을 하는지 그 특징부터 알아야 합니다. 예민한 아이들은 기질적으로 세상을 남들보다 훨씬 더 깊고 풍부하게 받아들여요. 이건 문제가 아니라 특성입니다. 첫째, 오감의 레이더가 매우 발달해 있습니다. 그래서 남들이 못 듣는 아주 작은 냉장고 소음이나 시계 초침 소리 같은 거에도 잠을 깹니다. 그리고 특정 냄새에 유독 민감하거나 빛이나 햇빛, 조명 이런 것들에 눈을 잘 찡그려요. 그리고 옷이 까슬까슬한 질감이나 상표 라벨을 견디지 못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감정이 스펀지 같습니다. 다른 사람의 기분을 아주 귀신같이 알아챕니다. 엄마의 짜증, 아빠의 피곤함 이런 것들을 금방 알아볼 수 있어요. 이런 아이들은 공감 능력이 뛰어나서 슬픈 영화나 동화에도 금방 눈물이 보이죠. 동시에 자신의 감정도 매우 강렬해서 한번 울음이 터지면 쉽게 그쳐지지 않습니다. 셋째, 변화에 알레르기가 있습니다. 새로운 장소, 새로운 사람, 새로운 음식, 아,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자신만의 루틴이 깨지는 것을 극도로 불안해하고요. 그래서 매일 자는 순서가 같아야 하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리고 네 번째는요, 생각이 너무 깊습니다. 왜라는 질문을 끝도 없이 하고 자신의 한 실수나 꾸중을 들었던 일들은 며칠씩 곱씹으면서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완벽주의자 성향이죠. 자, 이런 특징을 들으시니 어떠신가요? 우리 애랑 똑같나에? 이렇게 싶으신가요? 어, 많은 분들이 아이를 이해해주세요, 기다려주세요 이렇게 말할 거예요. 물론 맞는 말이지만 우리는 매일 아침 아이와 씨름하는 현실 육아 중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아주 구체적이고 뻔하지 않은 해결책 세 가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 솔루션은요, 약점을 무기로 바꾸는 부모의 말입니다.
이것은 아이가 아닌 부모님의 시선을 바꾸는 훈련인데요. 아이의 정체성은 부모가 결정합니다. 그래서 넌 왜 이렇게 예민해? 너 또 울고 있어? 그만 좀 울어라. 그냥 좀 입어. 뭐가 문제야? 이렇게 반응하지 않고, 예를 들어서 소리에 아이가 놀랐어요. 그러면 와, 넌 남들이 듣지 못하는 소리도 아주 잘 듣는구나. 정말 귀가 밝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뒤에 목에 있는 라벨을 뗄 때는요. 어, 넌 피부가 너무 섬세해서 작은 자극에도 금방 알, 알아채는구나. 내 몸을 정말 잘 아껴주고 있네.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낯선 곳에 가서 엄마 뒤에 숨으면요. 음, 처음 본 곳이라서 조심스럽구나. 너 정말 신중한 아이다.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그리고 동생이 우는 걸 보고 따라올 때 동생이 슬픈 게 느껴졌어? 정말 마음이 따뜻한 아이네. 이렇게 시선을 바꿔서 아이를 바라봐 주시면 됩니다. 핵심은요, 예민하다, 까다롭다는 부정적인 말 대신요, 섬세하다, 관찰력이 좋다, 신중하다, 공감력이 높다, 이렇게 긍정적인 강점으로 재해석해서 말해주는 것이에요. 이 말이 차곡차곡 쌓이면 아이는 자신의 예민함을 결함이 아닌 재능으로 받아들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솔루션은요, 터지기 전에 미리 조절해 주시는 거예요. 예민한 아이들은 컵이라는 감정에 물이 가득 차오릅니다. 그럼 컵이 짜증과 울음이라는 물에 넘치기 직전에 물을 덜어내는 건 너무 늦습니다. 그래서 넘치기 전에 미리 예방적인 조치를 해주시는 건데요. 아이가 울고불고 난리가 났어요. 그때 조용히 해. 너 왜 그래? 하면서 어, 달래거나 윽박지르면 안 됩니다. 오히려 무거운 일을 시키세요. 아이의 뇌는 감각이 과부하되면 불안정해지는데 이때 근육과 관절에 강한 압력을 주는 고유수용성 감각이 들어가면 뇌가 안정이 됩니다. 단, 무거움의 정도는 아이에게 부담이 되지 않을 만큼 안전한 범위여야 해요. 그리고 활동 후 아이가 좀 더 차분해지고 집중이 잘 됐는지 관찰해 보세요. 그 효과가 나타난다면 그 활동이 아이한테 잘 맞는 거예요. 음, 마트 가기 전에 소리, 빛, 사람 많은 데는 아주 자극이 많이 되겠죠. 가기 십 분 전에 아이와 함께 코끼리 걸음 흉내를 내면서 바닥을 쿵쿵 걸어보세요. 또는 엄마 아빠 손바닥을 힘껏 밀기 놀이라던가 이불을 김밥처럼 이렇게 말아서 꾹꾹 눌러보는 이런 힘주는 놀이를 하고 마트를 가시면 어, 그 예민함이 좀 덜할 거예요. 그리고 저녁에는 하루 종일 쌓인 자극 때문에 유독 칭얼거릴 수 있습니다. 그때 무거운 물건, 작은 가방에다가요, 물병이나 뭐 책 몇 권을 넣고 방을 한번 어, 휘휘 돌게 하십시오. 어, 또는 빨래바구니를 같이 밀게 하는 거예요. 이러면 아이가 감정이 조금 누그러집니다. 핵심은요, 아이가 터진 후에 진정시키는 것이 아니라 아이가 힘들어할 만한 상황 전에 미리 감각을 조절해 주는 거예요. 이것이 진정한 감각 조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솔루션은요, 모호한 감정에 정확한 이름을 붙여주시는 거예요. 예민한 아이들은 감정의 파도가 아주 거셉니다. 하지만 그 감정이 정확하게 뭔지 몰라서 화나 울음으로만 표현하는 거예요. 부모님이 이 감정을 세밀하게 읽어주는 현미경이 되어주시면 됩니다. 아이가 울 때, 어, 왜 화났어? 슬퍼? 짜증내지 마. 이런 모든 감정을 화나 슬픔으로 퉁치지 마시고요. 예를 들어서 블록이 무너졌을 때, 어, 아이고, 열심히 만들었는데 무너져서 속상했구나. 이렇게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동생이 장난감을 뺏었으면, 어, 내가 먼저 갖고 놀고 있었는데 동생이 가져가서 너 되게 억울하겠다. 이렇게 말해주세요. 그리고 유치원 가기 싫다고 할 때는요, 어, 혹시 발표를 하는 날이라서 긴장이 되니? 이렇게 긴장이 되는구나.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핵심은요, 아이들은 자신의 복잡한 감정을 속상함, 억울함, 좌절감, 걱정, 긴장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명명해 줄 때 비로소 아, 내가 이래서 힘들었구나 하고 이해받았다고 느끼며 안정감을 찾습니다. 이것이 진짜 공감입니다. 어떠셨나요? 예민함은 결함이나 질병이 아닙니다. 세상에 남들보다 다섯 배, 열 배 더 깊이 느끼는 특별한 센서를 가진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이 센서가 너무 민감해서 아이도 부모님도 힘들 때가 많죠. 하지만 오늘 배운 세 가지, 첫째는 강점 해석으로 아이의 자존감을 지켜주시고요. 둘째는 감각조절 예방접종으로 아이를 하루에 편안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리고 셋째는 감정의 현미경으로 아이의 복잡한 마음을 정확하게 읽어주시는 거예요. 부모님이 이 특성을 어떻게 바라보고 활용해 주느냐에 따라서 우리 아이는 누구보다도 섬세하고 공감력 높은 아이로, 창의적인 아이로 자랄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우리 아이의 예민함 때문에 겪었던 일이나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꼼꼼하게 읽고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